어, 지금 제가 왜 아침에 서울시에서 붉은 수돗물이 나왔는지 뉴스를 올렸느냐, 그거에 대해서부터 제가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어저께까지는 인천에 붉은 수돗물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인천시장까지 나와서 인천시장까지 나와가지고 그 사과를 하고 그랬죠. 그랬는데 오늘은 서울이었어요. 이게 두 개, 지금 지역이 두 개가 다릅니다. 지역이 두 개가 다르고, 일단 어저께 그런 일 때문에 서울에서는 보다 더 민감하게 지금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빠르게 지금 대처를 하려고 하고 있죠. 그러면은 인천에서 지금 붉은 수돗물이 나와가지고 그랬는데 서울에서 이랬다. 그러면 앞으로 다른 지역이 생길 수도 있고, 서울도 뭐 전 지역이 아니라 일부 구간이에요. 그럼 전체적으로 수도관 점검이 들어가게 됩니다. 안 들어갈 수가 없죠. 다 들어가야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수돗물 관련 추천을 드린 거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아, 그 전에 뉴스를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수돗물 관련주를 추천을 드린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이 어저께 이게 인천에서 이게 왜 그런 거냐, 인천에서 붉은 수돗물이 왜 그랬냐면, 여기 정수장이 두 개가 있어요. 이렇게 정수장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위치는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한 곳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또 한 곳에서 이렇게 물이 가는데, 한 곳을 뭐 공사인가 뭐 때문에 여기를 폐쇄를 했나 뭐 그렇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 물을 여기로 보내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이거를 물을 이렇게 이쪽으로 끌어서 이렇게 보낸 거예요. 이쪽에서. 근데 이게 물을 보낼 때 거꾸로 보내면 안 된대요. 순방향으로 보내야지, 거꾸로 보내면은, 왜냐면은 이 관에 관에 이물질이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. 이렇게 물이 흘러가니까. 그럼 이게 물이 흘러가면은 흐르던 방향대로 가면은 이 이물질들이 떨어지지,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물이 반대로 흘러가게 되면은 여기 있는 때가 다 벗겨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안 좋은 뭐, 뭐 안 좋겠죠. 아무튼 뭐 붉은 수돗물, 그래서 이 침전물들이 흘러가면서 이번 사태가 발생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쪽 관련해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린 거고요. 그럼 지금 서울에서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고 이거 가정용 정수기로 이게 해결될 문제입니까? 가정용 정수기로 해결되겠어요? 그 불안해서 어디 먹겠습니까? 그러면은 그 다음은 뭐가, 뭐가 있냐?
이제 정수기를 뭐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정수기가, 정수기도 아마 불안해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게 생수죠. 생수. 생수. 안전한 물을 찾을 겁니다. 아시겠죠? 제가 오늘 어제도 추천을 드렸고, 그전에도 제가 그 전부터 계속 추천드렸어요. 그래서 저희 인천 그 붉은 수돗물 사태 때 이미 수익을 내고 나왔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늘 또 서울 수돗물 사태 때 또 수익을 내고, 뭐 이런 관계들 때문에 제가 뉴스랑 올려드리고 하는 거니까 그냥 소홀히 보지 마시고 관심 있게 좀 보세요. 예, 생각을 하고 보세요. 뉴스 올려드려도 예, 그냥 올려드리는 거 아닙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 문제가 지금 단기적으로 끝나는 문제는 아니니까 예, 앞으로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세요. 아시겠죠?